1, 2, 3번 중에 하나 골라주시면 됩니다.
1, 2, 3번 중에요? 그러면 1번은 첫 번째!
1번 첫 번째! 이거 힘들 수도 있겠는데?
뭐지?
자, 머리입니다.
2번은 그럼 2번으로 가보죠.
2번 중타치 정도? 좋습니다. 상의입니다.
그럼 3번은 그대로 3으로 가보죠.
3번은 3번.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하의 골라주시면 됩니다.
갑자기 삘이 왔어요. 2번 갈래요.
2번! 좋아요, 좋아요. 지금 매우 좋아요. 매우 좋아.
1번 가볼래요.
1번! 안 좋아졌어요.
아니!
<laughs> 도움이 되는 아이템입니다.
다시 2번.
다시 2번! 오, 잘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몬스터 수입니다.
요거는 3번.
3번! 몬스터 잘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럭키 세븐은 1번으로.
1번! 되겠죠, 뭐. 첫 번째 무기 글러브를 뽑으셨고요.
아니, 미친. <laughs>
다이아몬드 투구, 다이아몬드 흉갑, 다이아몬드 레깅스를 뽑으셨고 가죽을 뽑으셨네요.
오, 오.
아쉽다. 자, 그리고 매우 행운의 물약을 뽑으셨고요.
예!
50마리를 뽑으셨고요. 50마리와 싸우게 될 마녀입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안 된다고 하고 싶어요. 예?
자, 과연?
방금, 왜?
오, 독 던지고 막 난리 났어요.
벌써 피가 1밖에 안 남았어. 와, 미친!